않네요.
첫 번만 한번 불러보세요. 사랑했지만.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힘을 더 빼. 아.
어제는 하루 종일 아, 비가 오는데 우산을 안 갖고 와.
오, 비슷해. 오, 비슷해, 비슷해.
미달아, 우산 갖고 나와. 나 진짜. 아, 이러다 혼돈 덮겠어, 진짜. 어? 아니, 아빠가 비 맞는데 우산을 갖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아, 나 진짜 장인어른 진짜.
아니 그리고요, 사실 지금 다른 악기가 없고 오직 음. 통기타 하나로만 하시는데 음. 이 무대가 꽉 차요.
진짜로.
네.
강호동의 삼겹살 같아요. 아. 아. 뭐가 이 먹고만 프로를 진행하고 있는 것 많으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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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노래를 준비하셨대요. 그래서 강호동의 삼겹살을 위해서 오에스티 준비하셨죠?
네, 무슨 노래를?
예, 오에스티 제가
예.
어, 진짜?
준비했습니다. 예.
좋아, 좋아. 진짜요? 준비된 게 아닌데.
예.
예. 어제는 하루 종일 고기 먹었어.
음. 팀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우리나라의 그 포크송에 대해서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죠?
사실은 좀 몰랐는데 좀 제가 우리나라 와서 이렇게 우연히 듣게 됐어요. 김광석 선배님의 음. 노래를 아련하기도 하고요. 너무나 좋아서 사실은 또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같이 모여서 김광석 다시 부르기라는 추모 콘서트도 했어요. 그래서 거리에서라는 곡을 부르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거리에서를
예. 아, 그럼 같이 한번 어떻게 거리에서.
와! 너무나도, 예, 멋진 장면이 연출될 걸 생각해봅니다.
예.
야, 완전 콘서트다.
예, 그러면 오늘, 예, 강호동의 삼겹살, 우리 김성호 씨와 팀 씨를 모셨는데요. 예, 그러면 박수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꺼지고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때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그리운 그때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
내가 알지 못하는 머나먼 그곳으로 떠나버린 후 사랑의 슬픈 추억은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젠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 가요.
아, 역시 최고.
아니, 아,
아니 둘이 둘이 앨범 내면 어때요?
아니 둘이 두 분이 여러분 진짜 뚜에당 참 좋겠죠라는 생각이.
옛날 그 있잖아, 해바라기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왜냐면 내가 이 두 분의 노래에 어떻게 보면 상처받은 영혼이 치유가 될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떻게 보면 상처를 내는 노래 같아요.
왜요, 왜요?
마음을 후비 파가지고 막 상처가 나요. 뭐 옛날
아니 그 마음 안에 뭐가 있길래 그렇게 후벼 팠어?
예, 아니 그 잊혀졌던 저의 슬픈 기억들이 갑자기 다 생각나는 거 있죠.
진짜로.
기억이 막 이렇게 되살아나면서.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안 돼.